인턴 사원은 왜 안 오는 거야? 아우. 대단한 사람이네.
저게 도대체 뭔 컨셉이야?
대단한 사람이야.
네, 있습니다.
어, 누군가요? 입니다.
어? 그, 어 미안해! <laughs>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베스트 프렌드와 일 박 이 일을 함께하고 있는. 아, 그렇다면 우리의 베프.
아, 이거를요. 와우.
미안하다, 친구야.
내가 좀 낫다.
미안하다, 정말.
내가 좀 낫다.
정말 미안하다. 아, 정말 미안하다.
자, 이거 또 썼습니다.
아,
어?
오페 뽀로로.
자, 오, 집중.
어?
어, 카이.
전혀 모르겠는데?
어,
<laughs> 안 들리는데?
어, 큰일 났습니다.
들려야지 수 있는 거 아니야? 청아, 청아.
청아, 금청아하고 여기서 뚝뚝뚝뚝.
오, 오.
오.
돈가스는 그러면 여기 앞에 나가서 사 먹을까요? 김치 돈가스랑.
네. 여러분들 모르지만 카이 씨 되게 진지하세요.
이런 대화가 낫다니까 이게.
좀 들어주세요.
지금 딱새우 추정이잖아요?
아, 그렇죠. 추...
딱새우를 먹으려면 돈가스로 배를 채우면 안 돼요.
아, 먼저 레드 카리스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입니다. 네. 활약을 한 게 없어가지고.
아, 오늘 모든 토크에 진짜로 카이 카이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박이다. 아. 진짜 어떡하지?
자, 카이 타임.
어깨가 내려오지가 않아요, 지금. 나는 제가 행복의 열쇠. 이로 시작하는 뭔가를 들었어요. 인. 나 이건 써야겠다.
주인공이 누가 돼요? 아, 준비합니다. 이렇게 해서 키가 아쉽게, 예, 카이 씨.
아. 이것만으로도 저는 나는 이 정도 활약한 것 자체가 지금 소름이에요, 저는.
어, 안 맞았으면 쪽이에요.
부족해요, 진짜로.
계속 키.
그래서 맞든 말든 상관없어. 더 이상.
내가.
이 년간 연구 끝에 이제 알아냈어요.
그래서 비밀의 문.
네네, 사실 이거예요. 네. 열아홉 살 때 데뷔를 했어요.
오 년이나 연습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네네, 그래가
지금 너무 좋겠네.
뭐야, 그치.
그쵸.
열아홉에 데뷔를 하신 거예요?
그쵸.
그치.
열아홉에 그렇게 섹시했다고?
아유. 그러니까 좀.
여덟 살 때부터 춤을 췄어요, 춤은.
와우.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경계를 넘어서 like 내 품에 널 안아 like 다른 생각은 하지마. Yeah. Ooh, I said, I said yeah. Ooh, I said, I said yeah. Ooh, I said, I said.
다 들어가 갈라질 듯 숨이 막혀와 갈증이 나 이 한 잔을 가득히 담아.
Hi guys! I'm Kai.
Hi guys!
Jumping and popping.
Yes. Okay, okay.
And jumping!
Names?
Oh well. Oh, we, we, we've been thinking a lot about the names, right? Because we want the best name for our fans, but
하지 않고 홍보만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홍보해주세요, 홍보해주세요.
자, 한번 바로 궁금하니까 일단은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네. 어, 순간이동. 뭐야?
어, 순간이동 대박이다.
그러니까. 와, 몰랐어. 이런 게 있는지.
이거 너무 머리 좋, 이거 좋다. 머리 쓰고 있는 거.
이거 괜찮죠? 어, 제가 얼마 전에 엑소더스 그 개인 티저 한 명씩 다 봤거든요. 형 뭐 비트하고 나 순간이동하고 그때 생각난다.
그러니까. 오, 와, 매니큐어도 했네요.
네, 찌그렸어요.
네, 이제 레벨 한 일 점 오 정도 계속 level up 된 느낌이었어가지고 너무 농익은 섹시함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네,
사실 이제
아, 네, 사실 한번 봤지만 오늘 또 리액션 찍는다고 해가지고 두 번은 안 봤어요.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면을 쓰고 이렇게 춤추는 것도 훔치겠다, 마음을 훔치겠다, 약간 이런 것도 담겨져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의상 같은 경우에도 신경을 되게 많이 썼는데 어, 레스토랑에 어울리, 어울리는 듯한 약간 옛날에 빈티지한 그런 느낌을 갖고 가, 가면서 처음엔 춤을 시작하지만 중간에는 힙한 그런 옷을 입고 춤을 추잖아요. 그런 것도 다 약간 신경을 쓰고 어, 내용을 좀 다르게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일부러 의도해서 입었습니다. 근데 진짜 추웠어요. 진짜 막 덜덜 추, 진짜 덜덜 떨면서 췄던 것 같아요. 저는 이때 굉장히 흰 색깔의 순백의 옷을 입었었는데 하얀색 옷을 입었냐면 이 바닥에 다 흙이고 더럽잖아요. 근데 이제 그 흰 옷을 입고 춤을 추면서 약간 더럽혀지고 각종 뭐 여러 가지 시련 이런 것들을 겪고 약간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옷을 입었습니다.
카이.
네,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저희 정규 앨범이 드디어 나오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오늘 정말 좋은 날인 만큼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의 첫 정규 앨범 슈퍼 원은요, 어, 슈퍼 버전과 원 버전 그리고 세 개 유닛 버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슈퍼 버전은 타겟 독점 버전이, 원 버전은 <laughs> limited edition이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예.
Slow jam number인데요.
딸기잼?
네, slow jam, 딸기잼 아니고 slow jam이고요. 네, 멤버들의 rapping과 singing이 어우러지는 보컬 chemi, chemistry가 돋보이는 곡입니다.
땅콩잼
네.
이라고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That's right.
네, 이게 굉장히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노래가 듣다가 이 부분이 나오면 탁 이렇게 하셔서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동으로.
네. 안녕하세요. 어우, 슈퍼엠 카이입니다. 네. <laughs> 갓 데뷔하는 신생 그룹입니다. 네.
<laughs> 라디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뭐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평상시에 한국에서 했었으면 절대 떨리지 않는 그냥 편안하게 이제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스케줄들이었어요, 사실은. 근데 미국 오니까 괜히 떨리더라고요. Then mixes, jumping and popping Yeah.
Together, yeah.
Uh, everyone listening to uh, this song, mm-hmm. Enjoy.
Yeah.
Yeah. 뭐 슈퍼엠 활동 때문도 있기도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좀 영어를 좀 많이 배워보고 싶어서 그 전부터 공부를 해왔었거든요. 사실 말로 안 하고 대부분 글로 이제 공부를 했었어요. 아, 이건 뭐 문법은 이렇구나 이런 공부를 했었는데 말하는 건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틀렸어요. <laughs> Hi guys, I'm Kai. Yeah.
Hello everyone, I'm Mark.
어 일단은 어 제가 바쁜 스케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스케줄을 한다는 것 자체가 팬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는 거 가는 게 스케줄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하나도 스트레스가 없고요. 그리고 <laughs> 스트레스가 풀리기 때문에 언제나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지금 데뷔하는 게 실감이 나고 앞으로가 기대가 되고 또 빨리 팬 여러분들을 이렇게 웃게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카이입니다. 네, 글로 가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그러면 자, 저기 의자 앞에 하나, 둘, 셋. 네. 그대로 집에 갈게요. 순간이동해서.
보셨죠? 움직.
왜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저희 후배로서는
그렇습니다.
태민이 날카로워 차갑다가도 또 뜨거워 넌 치명적이야.
가 생각보다 잘 어울렸어요. 항상 이제 평상시 모습은 착하고 이제 밝은 이미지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도 사실 별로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왜냐면 워낙에 착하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근데 엑스엑스 모습을 봤는데 머리도 빨갛고 이렇게 약간 뿔같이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되게 세게 나와서
오,
복근.
네, 복근.
네, 되게 세게 나와서 오, 생각보다 엄청 잘 어울리는구나, 형도 이런 모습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각자 개개인의 다 이제 컨셉이 다른 비디오를 인스타에 올려서 서로 비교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 되게 신선하고 재밌겠다.
음.
또 팬분들이 그런 컨텐츠를 보면서 또 재미있게 즐길 수 있겠다 해가지고 사실 이번 컴백이 프로모션 때문에도 약간 기대가 많이 됐었어요.
얘예요, 나예요?
누나 말해봐요. 얘예요, 나예요?
난 너도 좋고 너도 좋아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
어, 로봇 아니야, 로봇?
어때요? 느닷없이 자기 홍보하는 남자 매력 있어? 심쿵했어?
심쿵했어.
저 카이요.
뭐? 카이?
이게 뭐예요?
보라카이!
아유.
뭐예요 그게?
어?
저 믿고 따라와주는 팬들이 있다고요. 엑소엘이요. 아, 네, 나 다녀오겠습니다.
음.
그만해, 그만!
몇 번을 추는 거야?
몇...
얘 뭐야? 어. 아니 선배님!
아, 이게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팬레터를 읽다가 눈물이 터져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저희 팬분들께서 이제 오랜 시간 함께 했잖아요.
네. 네. 저런 저런. 어. 응.
그러면서 이제 저와 함께 했던 추억들을 약간 이렇게 편지로 남겨주셔가지고, 근데 전날 제가 사실 긴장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어.
저 하루가.
어.
왜냐면 이제 데뷔하는 날이어가지고, 솔로로서 데뷔하는 날이어가지고 긴장을 좀 많이 하고 되게 새로운 기분을 느끼고 있었는데 저 편지를 받고 뭔가 그런 것들이 녹는 기분도 들었고요.
예. 어. 네. 어. <gasps>
그리고 이제 제가 구 년 차인데 구 년 차에 느끼는 새로운 설렘이라는 게 저에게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 설렘이더라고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여러모로 감동을 많이 받았었어요.
하고.
데뷔 초창기 때는 제가 단순히 이제 춤과 노래가 좋아서 가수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 이제는 무대가 좋아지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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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대 자체가 좋아지네?
음.
거기서 한번, 한번 더 바뀐 게, 아, 그냥 무대가 좋은 게 아니구나.
음. 음.
팬분들이 있는 무대가 좋은 거구나 를 느꼈어요, 제가.
맞아요.
개인적으로 너무 떨려요. <laughs> 네, 아, 너무 떨려요. 네, 오늘 눈 뜨고 난 후부터 지금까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떨리고 더 떨리고 있는데요. 아, 네, 일단 감회가 정말 새롭고요. 오케이, 잠시만요. 오케이, 하겠습니다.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경계를 넘어서 like 내 품에 놀아나 like
여기 포인트 안무.
생각은 하지마.
네, 여기가 포인트 안무입니다. <laughs> 항상 꿈꾸고 바래왔던 그런 무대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백만 분이 보고 계시는데요.
아, 너무 떨리는데 브이라이브에서 뭐 이런 걸 가지고 와가지고 백만 분 앞에서 제가 울고 있네요. 또 이제 흑역사라고 떠들고 다니겠죠. 네, 아무튼 너무 기쁘고요. 곧 발매되는 제 첫 번째 <laughs> 솔로 미니 앨범 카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울다가 말하니까 되게 자본주의 같네요. <laughs> 진짜 진심이고요. 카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은 더 다양한 콘텐츠로 우리 엑소엘 연말 따뜻하게 꽉꽉 채워줄 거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laughs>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이였습니다. 안녕.